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한 달에 이백만 원을 못 받는 노동자들이 구백만이 넘는 나라, 절망한 청년들이 헬조선을 외치며 대한민국의 탈출을 꿈꾸고 출산까지 거부하는 이런 나라, 이제 끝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십 퍼센트가 소득의 절반을 차지하고 오십 퍼센트의 국민들이 겨우 오 퍼센트를 나눠 갖기 위해서 아등바등해야 하는 나라, 이 불평등한 나라, 이제는 끝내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노력해도 잘 살 수 없고 노력할 기회조차도 사라져버린 이 불평등한 나라, 매년 만 팔천 명이 자살하는 이 비정상의 나라, 우리가 이겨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돈과 권력이 있으면 죄를 지어도 떵떵거리고 사는 나라, 정치 권력과 재벌이 손잡고 국민의 등을 쳐먹어도 안전한 나라, 전직 대통령이란 이유로 사람을 죽이고 뇌물을 받고 중범죄를 저질러도 제대로 처벌받지 않는 나라, 이런 나라 우리가 고쳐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소수의 기득권자만이 아니라 모두 함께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상속이 대세가 아니라 공정한 기회가 보장되는 나라, 특권과 반칙 대신 공정한 기회가 보장되는 나라, 이런 만큼 기한 만큼의 정당한 몫이 보장되는 나라, 따돌림과 차별이 없는 따뜻한 나라, 대통령도 재벌 총수도 지은 죄만큼 처벌받은 법 앞에 평등한 나라, 우리가 만들어내야 합니다.